그러므로 <laughs> 내가 첫째로 원하노니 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어, 위하여 간구하기도와 어, 도구와 감사를 하되, 인문들과 높은 재위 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 하 음, 위하여라, 어, 이것이 어, 아인는 아이, 우리가 경건과 어, 모든 경건과 음, 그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자이라 생활을 하자니라 이것이 이것이 우리 그중 하나님 앞에 어, 하나님 앞에 어, 서, 선하고 받으실만 받으한 것이니 어, 이, 어, 아 하나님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하는데 이르기를. 원하시신다니라 하나님은 한 번이시요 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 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번이시요 어, 어, 한 번이시니 하고 어, 그 사고 그 사람이신 그리스도시라 아스도 그리스도 예수라 음, 어, 그가 어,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어, 아 네, 내가 아기하기 이르러 주신 증 기하기 이르러, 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기하기 이르러 네. 주신 증거니라 아네어 이를 위하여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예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를 세우심을 입은 입은 것은 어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음음아 치히 믿음과 어과 진리가 어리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세상이 되었노라. 음이 되었노라. 음, 어 내가 그럼. <laughs> 아, 그럼으로. 아그아 그, 아, 그럼으로 각처 각쳐, 그럼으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어, 거룩한 손을 들어 음, 그, 아 기도하기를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음아 여자 여자들 또또 아, 이와 같이 또 이와 같이 여자들은 어단 어, 단정하게 어 단정해 희오을 입고 단정하게 옷을 입고, 음, 어, 음 아, 속, 어, 소박함과 어, 소박함과 정절로서, 어, 정절로단정함단정하단정 어, 자기를 단정하게 하고, 음, 단정하게, 음, 아, 따, 따은 머리나, 땅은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어, 금이나, 진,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음, 어, 이것이, 음, 아, 아, 이것이, 이것이 하나님을 경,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의 마땅한 것이니라, 어, 옷, 어, 여자들은 여자들은 현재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어, 아다 어, 아 여자 여자가 어, 여자가 여자 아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냐 야 어, 허락 허락하지 않냐 였으니 아니하노니 허락하지 않냐노니 어아 오직 조용할 지니라 오직 조용할 지니라 음어 이는 아담 어 이는 아담이 어, 먼저 지음을 받고 하바가 그 후며 어 하바가 그 후며 음 아, 아 아담이 속은 것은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어, 그러나 어, 그러나 만일 여자들이 정속함으로써정속함으로써 믿음과 믿음과 사랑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어, 그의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